안녕하세요, 야매CG 토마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야매CG 토마스입니다. 자, 오늘은 본격적인 특수효과 시리즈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특수효과에 많이 쓰이는 크로마키, 즉 녹색값, 그린 키를 빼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애프터 이펙트에서는 keylight라는 기본 효과를 이용해서 그린 키를 빼는 방법을 야매CG를 시작하던 2016년도쯤에 베이직편을 통해서 알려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프리미어 프로에서 이 그린 키 값을 빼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에펙에서 작업을 해서 다시 프리미어 프로로 오는 것보다는 프리미어 프로에서 크로마키 작업을 하면은 조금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왜 굳이 이 녹색 배경을 쓰는 걸까요? 그건 녹색이 파란색보다 조명을 덜 썼을 때도 색이 더 잘 잡히기도 하고요. 바다나 하늘을 같이 찍었을 때에도 색이 빠지지 않고 그대로 남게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사람 피부에도 녹색이 없죠. 있으면 그건 외계인이나 reptilian,
Bienvenidos a la cripta. Dame tu cosita, dame tu cosita, ay.
그리고 외국 배우들도 파란 눈을 가진 외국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녹색 배경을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프리미어 프로에서 녹색 값을 빼는 방법은 바로, 네, 그렇습니다. UltraKey를 이용하는 건데요. 그럼 자세한 방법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자, 우선 프리미어 프로를 여신 다음에 이렇게 영상을 타임라인으로 끌어와서 시퀀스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뒷배경 전체가 그린 스크린이 아닌 저처럼 부분적으로 사람이 있는 곳만 그린 스크린을 놓고 촬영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럴 때는 이렇게 이펙트 컨트롤 창, 효과 컨트롤 창에 가보시면은 opacity 투명도 밑에 마스크를 딸 수 있는 pen tool과 도형 tool이 있습니다. 이 도형 tool로 이렇게 네모나게 자르셔도 되고요. 혹은 pen tool을 이용해서 사람이 있는 부분만 자르셔서 이렇게 그린 스크린만 남을 수 있게 pen tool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효과 탭으로 가서 UltraKey를 검색해서 영상으로 끌어와 주시고요. 한글 버전에서도 UltraKey니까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키 컬러에 있는 스포이드 모양 버튼을 클릭하면 마우스 포인터가 스포이드 모양으로 바뀌는데요. 자, 이 스포이드를 그린 스크린에 가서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바로 색이 빠지게 됩니다. 이제 배경이 투명하게 바뀐 거예요. 하지만 지금 상태는 색이 전부 다 깔끔하게 빠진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세밀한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웃풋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composite을 알파 채널로 바꿔서 알파 매트처럼 보이게 바꿔주세요.
자, 여기에 흰색 부분만이 이제 남게 되고 검은색 부분은 투명하게 되는 건데요. 이펙트 컨트롤 창에서 Matte Generation을 여시면 다양한 효과들이 있는데 섀도우라든지 하이라이트라든지 영상의 밝은 부분이나 어두운 부분을 조절해서 색을 조금 더 분리시키는 기능이 있긴 합니다만 이건 전체적으로 인물에 있는 색도 같이 빠지게 되기 때문에 적절하게 필요하실 때만 사용을 해주시고요. 맨 밑에 pedestal이라고 있는데 이걸 이용하시면은 뒤에 배경 부분만 날아가게 하기 때문에 pedestal의 수치를 조절해서 이렇게 인물만 하얗게 될 수 있게 조절을 해주세요. 그리고 잘못해서 다시 조절을 하고 싶으실 때는 옆에 리셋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아웃풋을 composite으로 바꿔서 원래대로 보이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배경은 이제 깔끔하게 없어져 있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인물에 녹색 라인 같은 게 조금 남아있죠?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깔끔하게 한번 없어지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펙트 컨트롤 창에서 이번에는 Matte Cleanup을 열어보시면 또 다양한 효과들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초크나 soften을 이용하시면은 이렇게 깔끔한 아웃라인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촬영하신 영상에 맞게 수치를 적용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부에 이렇게 녹색이 반사되어서 나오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Spill Suppression의 Desaturate 값을 조절해서 채도를 낮춰주시면 조금 도움이 됩니다. 너무 많이 집어넣으면 흑백 화면이 돼버리니까 적당하게 흑백 화면이 되기 전이나 녹색 값이 조금 빠졌을 때까지만 수치를 조절해 주세요. 그리고 영상 트랙을 끌어서 V2 트랙으로 올려준 다음에 V1 트랙으로 배경이 될 만한 영상이나 사진을 끌어와서 밑에 놓아주시면은 이렇게 UltraKey를 이용한 크로마키 영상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크로마키한 영상이 색을 빼면서 이렇게 어둡게 되었고 색이 좀 빠졌다면은 Lumetri Color에서 색을 조금 더 밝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네, 오늘 이렇게 프리미어 프로에서 UltraKey를 이용해서 그린키 값을 빼서 크로마키 하는 작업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아마 이제부터 야매CG 3.0 시리즈에서는 이 기능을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누르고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 들고 여러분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모두 안녕!